안녕하세요. 폼생TV입니다. 오늘 제가 4편이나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짧게 짧게 해서 한 4편 정도 올리려고 해요. 오늘 뭐 시간 나는 대로 많이 올리려고 그럽니다. 제가 이제 실전 부동산에 대해서 말하려고 해요. 실전 부동산. 저는 사실 실전에서 부동산을 보조 중개인으로, 제가 중개인 자격증 없습니다. 저는 보조 중개인으로 일을 했고 보조 중개인으로 약 35년을 했어요. 근데 자격증을 제가 뭐 머리가 나빠서 안 딴 게 아니라 딸 필요를 못 느꼈습니다. 어차피 부동산을 혼자 할 수 없는 거고, 뭐 두세 명이 같이 하는 경우가 많은데, 보통 그 중개사가 있고 거기에 보조 중개인들이 딸려서, 중개는 보통 뭐 중개사들이 하지만 거의 손님 안내하고 이런 건 보조 중개인들이 많이 합니다. 예. 보조 중개인도 거의 중개사랑 마찬가지예요. 중개사보다 법을 더 많이 알고 있기도 하고. 예. 그런데 제가 오늘 그 실전 부동산, 실전에서 사실 중개인들이 중개사 자격증을 따다 보니까 제가 많은 사람들을 겪어봤는데, 중개사 자격증을 1, 2년 공부해서 땄어요. 그걸 뭐 대단한 건지 압니다. 예. 그거 딱 들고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따가지고 말이에요. 이거 무슨 뭐 사법고시 합격하신 분 같아요. 예. 그래서 이거 가지고 가서 뭐 떼돈을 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중개사 자격증은 하나의 자격증일 뿐이지 그걸로 돈을 벌지 못합니다. 예. 이제 막 입문한 거예요, 부동산에. 그런 사람들이 절대 돈을 못 벌어요. 그리고 부동산 자격증을 가지고 있으면 그 법률이나 이런 거에 얽매여 가지고 실제 중개를 못 합니다. 실제 중개를 하려면 여러 가지 멘트나 그 브리핑이나 이런 컨설팅을 통해서 계약을 하는 건데, 많은 분들의 생각은 물건이 좋으면 팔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물론 여러분, 물건이 좋으면 매매할 수 있어요. 물건이 좋으면 얼마든지, 그죠? 그러나 그렇게 좋은 물건은 쉽게 나오질 않습니다. 좋은 물건이라는 건 뭡니까? 가격이 싼 게 좋은 겁니다. 가격이 싸면, 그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저 설악산 꼭대기에 있는 산이라 하더라도 평당 100원에 나왔다 그러면 살 사람이 주웠어요. 그럼 좋은 물건이죠. 잘 팔리는 물건이 곧 좋은 물건입니다. 예. 그래서 그 개념을 제가 중개사 하시는 분들하고도 많이 얘기해도 그 개념을 몰라요. 좋은 물건이 뭔지도 몰라요. 무조건 싸게 나오겠습니까? 물건이? 절대 그렇게 나오질 않습니다. 예? 평범한 물건 중에서 그 좋은 물건을 만들어서 파는 게 중개사들의 일인데 그런 생각들을 못해요. 예. 예를 들어서 저는 예전에 제가 사용하던 방식인데, 예를 들어서 상가 건물 하나가 나왔어요. 근데 이 물건이 10억에 나왔습니다. 10억. 근데 제가 보면은 8억이면은 팔릴 것 같아요. 그럼 2억을 깎아야 돼요. 그죠? 근데 대다수의 부동산들은, 중개사분들은 응? 좀 깎아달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깎아달라고 그러면 쉽게 깎아주실 분 아무도 없어요. 2억이나 더군다나. 그죠? 예. 저는 그런 낡은 방식을 사용하는 게 아니고 제가 새로 이렇게 고안한 방식을 이용해서 저는 물건을 많이 팔았습니다. 예. 물론 거기는 중개사가 꼭 따라갔죠. 중개사가 계약서 같은 거 다 중개사가 써야 되니까 제가 쓰면 안 됩니다. 예. 근데 이제 저희 만약에 건물이 10억짜리 건물이 있다. 이건 8억까지만 깎으면 나중에 돈이 되겠다. 팔아먹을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되면 8억까지 깎는 작업이 중요합니다. 근데 이 작업을 막 가서 깎아달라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돼요. 그냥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상가 임대를 얻으러 왔다. 그럼 그 근처 지나가면서 아, 이거 그냥 매매로 나나 한번 그냥 손님 구경만 해주세요 하고서 일부러 보여줍니다. 그 물건을. 그럼 그 손님이 가서 보고 가요. 그 다음 사람도 그거하고 관련 없는 사람들이 계속 보고 가면 그 건물주가 야, 이 손님은 많이 오는데 말이야. 응? 왜 이렇게 이게 안 팔릴까? 응? 그래서 나중에 한 달 정도만 그렇게 작업하면 그 사람이 저한테 전화가 오게 돼 있습니다. 그 사람 저한테 아니 그 안만규 씨 이거 왜 이렇게 손님은 많이 붙이는데 매매가 안 됩니까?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아마. 예? 그럼 제가 아이고 손님들은 다 건물은 다 마음에 들어 하시는데, 어? 가격을 깎아 달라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안 된다고 그랬어요. 10억 다 받으셔야 되잖아. 그죠? 예? 가격을 깎아달라고 해서 제가 다 보냈습니다. 예? 저는 가격을 깎는 사람이 아니라 다 받아들여야 돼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상하잖아요. 가격을 깎아야 되는데 다 받아줘야 된다. 조바심을 이용하여 가격을 깎는 전법입니다, 이게. 예. 그럼 그분이, 그 건물주가 야, 그럼 가격을 내가 낮추면 팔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돼 있어요. 머릿속에서. 그죠? 많이 팔라고 내놨는데 사람을 많이 오고 와도 안 팔리니까 그러면 이 사람이 가격을 좀 낮춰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서 저한테 제의를 합니다. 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9억에 낮춰주면 팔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아마 그분이. 예? 그건 제가 경험을 통해서 수십 건을 매매해봤기 때문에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럼 제가 아유 뭐 아니 저야 뭐 그러면 뭐 좀 많이 붙일 수는 있겠죠. 예? 근데 그 요즘 손님들이 워낙 까다로워요. 아싸, 제가 한번 해볼게. 예? 그리고 또 그런 작업을 또 합니다. 그럼 그 사람이 나중에는 아, 그럼 좀 더 깎아봐. 어? 그래서 8억, 8억 5천 이 정도면 계약이 이루어질 수 있게 있는, 내가 팔 수 있는 가격까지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 가격을 만드는 작업도 하나의 중개 과정인데, 대다수의 사람들은 물건을 내놓으면 깎는 작업을 손님 붙여가면서 하려고 그래요. 손님이 산다 그러면 붙여가지고 아, 얼마 깎아주시, 주인이 안 팔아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 이거. 근데 그 전에 미리 어느 정도 작업을 해놓고 익혀놓고서 와서 딱 중개해야 맞는 겁니다. 많은 중개사분들이 있지만 실제 아파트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이야, 어? 뭐 0.5% 수수료에서 서로 상의하에 받는 겁니다. 이게 최고가 0.5%라고 해서 0.5% 받는 게 아니에요. 서로 상의하게. 우리나라 부동산 중개법은 잘못된 게 많아요. 실제 토지 같은 거는 0.9% 선에서 서로 상의해서 받는 거예요. 예. 건물도 그 0.9%로 상의해서 받는 거고. 그런데 여기에서 뭐 아파트 같은 경우야 실제 자기 집에 자기 사무실 있는 데서 불과 걸어서 5분 거리에 다 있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면서 보여주고서 하시든 말든 결정하시게 되면 하면 됩니다. 예. 그리고 거기서 매매되면 양쪽에서 받기 때문에 0.9%, 0.5, 0.5는 1%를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2억짜리가 됐다 그러면 400만 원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죠? 2억짜리가 됐다 그러면 200만 원을 받을 수 있어요. 200만 원이요. 예? 1%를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데 그 토지 같은 경우는 0.9%를 받습니다. 그럼 토지 1억짜리 매매하면 90만 원씩 받을 수 있어요. 양쪽에서요. 180만 원입니다. 토지는 한 달에 <clears throat> 한 건 아주 잘하는 사람이면 몰라도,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할 때 한 30년 전에 한 달에 뭐 10건, 8건 이렇게 꾸준히 팔았어요. 그래서 돈을 좀 벌었지만 지금은 그 한 달에 한 건 할까 말까입니다. 그럼 한 건밖에 못 하는데 90만 원, 뭐 2억짜리 팔아봐야 180, 180, 360 받아가지고 한 달 생활이 됩니까? 부동산 업자는 돈도 많이 씁니다. 교통비도 써야 되고 이런 기타 경비도 많이 쓰고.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의 수수료 중개 요율이 사시는 이 미국이나 이런 데처럼 사는 분한테만 받지 말고 파는 분한테만 4% 받는다, 이렇게 하면 편해요. 왜? 그러면 서로 속일 일도 없고 중개업도 불법을 저지를 일이 없습니다. 또 파는 사람은 이익을 남기고 팔았기 때문에 거기서 4%를 줘도 상관없습니다. 사는 사람은 돈 하나도 이익이 안 난 상태에서 사기 때문에 중개 수수료 없는 게 원래 맞습니다. 선진국은 다 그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만 이상하게 양쪽에서 받도록 돼 있고, 또한 그 굉장히 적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부동산 실무는 여러분 믿음의 싸움이고 신뢰의 싸움입니다. 물건의 싸움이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물건의 싸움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사실적으로 신뢰의 싸움입니다. 신뢰. 예. 부동산은 절대로 물건과의 싸움이 아니고 신뢰와 믿음의 싸움이다. 오신 손님이 저를 믿는다면 바로 계약을 할 것이고 저를 안 믿는다면 그 계약을 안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오신 손님을 믿게 하기 위해서 그 여러 가지 작업을 합니다. 예. 저더러 옛날에 미친 부동산이라고 그랬어요. 왜? 손님한테 막 함부로 하니까. 예? 부동산 안 사는 사람은 손님이 아닙니다. 사무실에 오셔서도 중개업자랑 대화하고 안 산다면 그분은 손님이 아니죠. 그죠? 예, 그분은 손님이 아닙니다. 예. 진짜 물건을 사시는 분만 손님이지 그냥 왔다 갔다 구경하고 가는 사람은 손님이 아니에요. 예, 근데 그런 생각을 못 하시는 중개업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정말 답답하고 한심한 일이지만 그런 게 또 중개업의 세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잘하는 사람은 거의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어려운 게 중개업 세상이기도 하고요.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옛날 과거에 중개업 하면서 했던 여러 가지 멘트나 이런 것도 계속 올릴 예정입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지금 미치겠습니다. 돌아버려요. 이제 72명이라서 저희는 좀 많이 모아야 돼요. 지금. 응? 화가 막 납니다. 화. 응? <laughs> 농담이고요. 감사합니다.